해골의 모험 파트 13. 밤피르가 동료가 되었다. 중앙왕국 검술대회의 전 우승자 중 한 명, 밤의 도시, 영주, 흡혈귀, 노답. 그래서인데 지금의 목적지가 없죠, 지금. 일단은 여기서 나가봅시다. 여기서 일단은 나가되, 스킬 중에 밤피르의 전대 우승자 정보 중에 아마도 보통 이제 왼쪽 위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이 화면 록맨 아니야? <laughs> 록맨 아니냐? 막 이렇게 있는데 당장 그럼 리메나르카? 이게 마신탑에 있다고 하네요. 오호, 암흑 속성, 패턴 난이도 다소 복잡. 마신탑에 바로 가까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얘는 포트시티, 얘는 마귀 용암도시. 가까이 다가가면 화상을 입음, 분노조절 장애. 마 알겠고, 자이로스가 마계의 축복의 마을, 생가를 거쳐서 축복의 마을로, 제피는 남부, 나중에 가겠네요 얘는. 그리고 크로스, 얘는 어디 있는지 몰라. 대견의 아들, 아 그랬어? 소재지는 모른다. 크로스 왜 아직도 몰라? 얘는 인간계에 있고, 얘는 남동부 농촌마을. 아! 그쵸. 텔레포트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못 간다. 아, 그쪽으로. 아, 그러면은 막 얼추 소재지를 파악했으니까 여기서부터 그러면은 다시 이제 막 왕성으로 가서 마신탑인가요? 마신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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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갈 수 있네, 드디어. 여기가 제일 먼저인 것 같습니다. 순서대로 생각해보면. 마신탑 1층. 아? 아? 아니, 왜 탑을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애매하게 렉도 걸리네요, 이거. 아, 그 다음에 아마 이제 이렇게 4개 내려가는 길 해서 하나씩 있고, 이쪽으로 가면 아마 밑으로 오히려 내려온다. 이걸 통해서 이쪽으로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아, 뭐 이리 렉이 걸려, 이거. 뚝뚝 멈춘대요, 이게. 아, 이거 미로 같은 느낌이네요. 이제 3층에서 이렇게 미로 형태로 함부로 못 올라가게 되는 느낌인데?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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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아, 이거다. 뭔가 다른 거 있잖아, 이렇게. 조사해도 아무것도 안 돼! 라고 하는데 이쪽 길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은 드는 것 같은 살짝은 아니었네요? 길을 꼬아놨다는 건가? 그럼 여기? 5층? 에? 5층? 아, 또 뭐, 뚝뚝 끊기네요, 이게. 여기서. 뭐가 문제되는 거지? 스크립트 사용량이 많았다라고 하던데, 아! 뭔가 왔다. 어래? 뭐야, 마신탑이라고 해서 기대하고 왔는데 뭐 아무것도 움직이라도 멈추자! 아, 근데 아까 전에 봤었는데 말이죠. 아까 전에 저번 파트에 봤었는데?
어디 갔대야? 뭐 이거 신기하게 생겼네? 그건 마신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하는 크리스탈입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마신탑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이 기록되어 있죠. 마신탑 한번 볼까? 아, 잠깐, 함부로 손대면? 아, 차원의 틈. 이상한 데로 와버렸다. 어이! 어? 뭐지? 이건? 아, 이건 기억을 보는 건가요, 이렇게. 오, 마신탑의 기억. 이게 뭐야? 오! 이게 보자. 4대 검사인가? 발데스, 크로스? 프란츠? 그리고 이게 로란쪼인가? 로렌조? 우와, 저 뭐야? 우와! 마하트마. 아, 마하트마도 있구나. 째기는. 다들 어떻게 된 거야? 오? 해골? 오? 해골? 오? 과거로 왔어. 저건 이길 수가 없어. 아, 이럴 수가. 크로스! 멍청이서 잘 들어, 해골. 한 번이라도 마신의 공격에 당하면 저꼴이 된다. 얼추 그랬던 것 같아. 패턴을 잘 보고 피해서 싸워. 얼추 그랬던 것 같아. 기억이 있는 것 같아. 마왕, 아, 마왕이 있었나? 프란츠가 이제 마왕이 되었고 마왕은 원래 있었구나. 아무튼 맞아. 이렇게 싸웠었지. 아, 이건 밤피르가 말한 대로 마신탑에 기록된 과거의 기억인가. 해. 어? 아까 빨간 거 없어져서? 그러면 저걸 다 일단 보라 이거네요. 일단은 그러면은 가장 오래 전 기억부터 보는 게 맞겠지. 보통은 맨 왼쪽이 오래 전일 거니까 이거부터. 마신탑에 기록된 방금 전이잖아! 나중에! <laughs> 이거부터. 뭔가 이상한 게 있었잖아. 이거부터 그럼. 거봐. 이게 방금 전이잖아! 뭐부터 보라는 거지? 빨리 이거부터 보죠, 그럼. 진짜. <clears throat> 사라, 다시 생각해봐. 아니, 됐어. 실망이야. 리베나르카. <laughs> 잠깐만, 지금 서큐버스에 지금 동화되어 있는데? 마신을 없앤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당신이라면 이해해줄 줄 알았는데? 앙겔루스 그 자식 선동이라고. 정신 차려라. 잠깐만, 지금 응? 겹쳐가지고 우리 사이는 이제 끝이야. 오늘 얘기 못 들은 걸로 해줘. 사라!
아! 오! 어? 이런 이런? 우리가 올 걸 알고 있었던 것 마냥 지키고 있군? 아마 이 앙겔루스가 원래 해골이었나? 근데 이제 기억을 잃고 해골이 되었다? 그런 거였나? 아마 그랬던 거였나? 막 그랬죠. 사라 멍청한 소리 하지마. 지금이라도 다시 생각해봐. 마왕 마계에서의 내분이라는 건가요? 이거는? 마신을 지켜야 한다. 전투 준비. 하하하, 쓰레기를 모두 죽여! 라고 했던 게 이제 해골의 그거였고, 그 다음에 해골이 이런 짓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건가? 마신탑의 기억. 지난번엔 고생하셨습니다. 리메나르크님. 리메나르크님 제보가 없었다면 정말 끔찍한 일이 일어났을 겁니다. 사라는 어떻게 됐나요? 봉인되었습니다. 뭐 그렇겠죠? 봉인은 어째서? 지난번 전투에서의 사라의 마법 이상할 만큼 강하지 않았습니까? 놀라겠지만 그게 무슨 관련이라도? 전쟁에서 죽은 수많은 마법사의 영혼, 그 영혼들 수레길 억지로 몸에 넣더군요. 덕분에 뭐 정신이 완전히 나갔습니다. 사륙밖에 모르는 악마가 된 거죠. 앙겔루스가 사라를 시험도구 삼아서 그런 기계화 마법을 사용한 것 같더군요. 그래서 근데 해골은 이제 그 기억이 다 없잖아요. 완전히 기억이 통째로 봉인당해서. 그래서 얘는 어라 사라의 봉인을 푸는 건가? 이 일이 알려지면 리미나르카님은 큰 처벌을 받을 겁니다. 아니 그래서라도 전 해봐야겠어요. 프란츠님에겐 피해가 가지 않을 겁니다. 저 혼자 한 일. 봉인한 사라 맞나요 저거? 차원의 틈에 사라를 가두고 봉인을 풀 겁니다. 오! 고칠 겁니다. 반드시 사라를 원래대로 되돌릴 겁니다. 불가능합니다. 아니 어떻게든 반드시. 호! <clears throat> 호? 아! 이거 여기에 왔다는 거네요. 현실이다. 이게 현실인가? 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가겠다고. 남의 기억을 잘도 헤집고 다니고서는 마신탑의 기억이 아니라 얘의 기억이네요. 오케이. 그래서 손만 저분인데 내 비밀을 훔쳐본 이상 넌 여기서 못 나가. 죽어. 오케이. 세이브를 할 수 있다면 나이스 미. 심화도사니까 말이야. 보스인가? 마 일단은 아무 힌트도 뭐도 없어. 패턴이 복잡하다고 했어. 자, 일단 그러면은 일반 배기부터 연속 공격. 오케이. 맞부딪혔다. 그 다음에 검기를 무한으로 날리고 싶기도 하지만은요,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이쯤에서 한번 방어 한번 해봅시다. 방어 마봉검. 방어 기술을 봉인당했다. 특수기 기술을 봉인당했다. 이제 공격밖에 못하는 건 그럼 공격해야죠. 방어 자세. 아, 마봉검을 걸어놓고 공격을 하겠다. 강력한 카운터. 이젠 가능하겠지. 그럼 이번 네 번째 턴이니까 제작자분의 성향을 파악했어. 네 번째 턴에 뭔가 걸어온다. 그러니까 야성의 감각. 에?
에? 야성의 감각으로도 마봉검은 어떻게 못하는 건가? 그러면 이번 턴엔 101호 비검 연한창! 마 이제 쳐냅니다. 다행히도. 마 그럼 이제 필승 패턴 들어갈까? 헤이, 어래? 아, 마봉검은 일반 공격보다 유리? 어? 마 정신 집중하죠. 그러면 연속 공격 맞아주지 까짓 거. 합! 합! 어? 에? 필살기 결판! 뭐야 그건 또. 마봉검! 마봉검이 이렇게, 마봉검이 좀 세네요 이거. 마봉검을 걸어서 나이 패턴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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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마봉검은 명상 혹은 정신집중을 사용하면 피할 수 있습니다. 3탄은 결판이 방어 command, 저거 팔친이 command. 6가지 패턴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패턴 단위로 마봉검을 쓰는구나. 오케이, 이러면 공략 가능하지. 막 저렇게 뭔가 파훼법을 알려주는 것도 좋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첫 턴은 아마도 일반 공격이다. 첫 턴은 일반 공격 썰어주고 하잇 흑 하 해주고 마봉검 때 이번 턴에 마봉검 오지요? 그러면 마봉검 때 정신집중하라고 했으니까 해보자. 마봉검 정신집중 해서 어우 정신집중해서 봉인을 풀었다. 오케이. 두 번째 턴은 연속 공격 혹은 방어가 오니까 뭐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는 것이 맞긴 한데 방어를 그거 하기가 힘드니까 <laughs> 야성의 감각 한번 써보죠. 연속 공격이 오길 바라면서. 에, 괜찮아. 얘는 특징상 마봉검을 몇 턴 걸어오기 때문에 정신집중을 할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정신집중 풀고 이번 턴에 아마 비금연한참 아니면은 방어 자세를 나오기 때문에 모래 달리기 확정. 인데 벚꽃 축제를 해도 되겠네요. 벚꽃 축제 105 썰어버린다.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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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그리고 이번 턴에 다시 한번 정신집중. 이것의 반복으로 승리! 심화도사의 승리다. 일반 배기, 비검연한참, 추가 배기 해서 이번 턴에도 다시 한번 정신집중. 반복이네요. 오케이, 작업이다. 자, 이번 턴에 약간 아슬아슬한 턴이니까 야성의 감각. 야성의 감각 무조건 써도 되는 거죠. 이젠 방어를 뚫어버리는 것도 되겠는데, 제가 연속 공격을 했을 때 내가 방어를 하기가 겁이 나서 못 해먹겠어. 한번 성공을 해보죠. 한번 성공은 시켜볼게. 내가 저거 일반 공격의 방어를. 이번 턴에 모래 날리기 한번 해주고, 비검연한창이랑 오케이 맞부딪히고, 이번 턴에 내가 방어를 하면 되니까, 아니야, 제가 비검이 올 수도 있겠다. 그래도 일단 방어 한번 해보죠. 카운터로 해본다. 맞다, 깜빡했다. 아, 방어기술 봉인당했네요. 어쩔 수 없네. 그러면은 어떻게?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 마봉이니까 정신집중 한번 하고, 아, 한번 성공시켜볼게. 이제 그 쓰다듬기는 글러먹은 것 같으니까 방어 성공시켜보죠. 야, 분위기 좀 읽어라. 자, 이번 턴에 마봉검 풀고, 얘가 아마도 이번에 특수기 쓸 차례니까 모래 날리기로 상쇄. 그 다음에 이번 턴에 마봉검 오니까 정신집중. 이번 턴에 일반 공격 오니까 방어 성공시켜봅니다. 카운터로. 자, 와라! 아, 저기요! 아니, 괜찮아. 이번에 정신집중 한번 하고, 이번 턴에도 일반 연속배기 올 때도 있어. 일반 연속배기 올 때도 있어, 이번 턴에. 그러니까 카운터 해보자. 연속배기! 그렇지. 막았다! 이제 얘의 가치는 없네요. 버립시다. 윽수 오래 걸렸어. 리메나르크는 빈사 상태가 되었다. 근데 저 사라랑도 싸우게 되려나, 그러면? 돌아왔어. 사라는 어떻게 하고? 뭔가 정신 하나도 없어. 이 축사 살짝 노려왔는데 죽을 뻔했다니까? 한번 뭔가 피를 촥 뿜었지만은. 리메나르크 마귀 채가 되어 한 명인데? 저 그래 싸울 수 있는 거? 아, 모르겠어? 힘들어. 뭐 갖고 있는 거 없나? 뒤적뒤적 비전서가 있었네. 공격 콤보 기술 결판을 익혔다. 자, 볼장 다 왔으니 나가자. 크리스탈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지? 뭐 재밌는 거라도 있었나? 해골의 비밀이 있었죠. 뭐 딱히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 오, 일단 그렇게 말하고 나오는 건가?
어? 프로즌 시티가 북쪽이었나? 막시무스가 여기 들렸다더군. 막시무스는 어디로 갔는가? 에, 내가 어떻게 하냐? 그럼 수송 중이라 바쁘니까 나중에 와? 거짓말, 넌 거짓말을 하고 있어. 막시무스가 어디 있는지 말해라. 그렇지 않으면 죽인다. 아직은 검을 뽑았다. 또 도장 깨기니? 정신 나갔나? 모두 죽이겠다. 범죄자다! 살해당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오, 도장 깨기를 제도하고 다니다 라는 그런 건가? 그래요, 밤 아니고 막시무스의 새 스킬. 아, 결판은 연속 빼기 이후 핫, 핫, 핫 하면은 보스는 1.5회 피해, 상대는 일정 확률로 즉사. 나중에 한 번쯤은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용암도시인가? 용암도시. 막 여기도 찾아봤자 뭐 없을 것 같고, 일단 마계에서 이것저것 해보죠. 용암댐 관리소. 그거 아니야? 어? 뭐죠? 아, 얘야? 잡아야 되는 게 네가 이프리트야? 아, 네? 저 녀석은 이프리트가 아닙니다. 아마 이곳 댐 관리원 같군요. 이프리트는? 소장님은 화장실에! 화장실? 그럼 오겠지? 아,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요? 아, 너 진짜 왜 그래? 죄송합니다. 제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좀 기다려볼까? 응? 이건 또 뭐야? 글쎄요, 뭘까요? 어? 뭔 사건 사고가 바뀌지, 뭐 멈추질 않아. 오, 댐이 열린 것 같아요. 오, 아무것도 아닌데? 아, 저 뭐야? <laughs> 오, 저도 잘 몰라요. 어제 막판이 와서요. 아, 이거 어떡하지? 우린 다 죽을 거야! 젠장을. 아, 그러면은 뭐 이제 저거 하나씩 하나씩 붙잡고 흔들어. 어, 이프리트가 왔어? <laughs> 똥 싸고 온 사이에 뭔 일이요? 용을 막아. 안 그러면 다 죽어. 아, 알겠습니다. 레버를 조작하라는 것 같다. 안 그러면 다 죽는다는 것 같은데 그 상식이죠. 레버는 어떻게 해야 돼? 오, 다 뭐라. 우리 다 죽을 거야. 어떻게 해보자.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일단 5개 한번 다 건드려 본다. 그 다음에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막는다. 아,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누르고, 오케이. 무슨 일로 이곳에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다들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일단은 옆에를 두들겨 패자. <laughs> 보아하니 밤의 도시 영주 밤피르님, 그리고 이번 대회 우승자 막시무스님.
어? 저 사제 당신, 어? 오랜만이군. 예전에 마법 연기를 부수러 왔을 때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보게 되는군. 그랬었나? 해골! 이게 무슨 조합이야? 무슨 일로 여기 온 겁니까? 별건 아니고 너도 예전 검술대회에서 우승했다며? 얼마나 강한가 한번 붙어보려고 왔는데. 마, 대련을 위해서 왔다 라는 거겠죠? 뭐 이제 서로 죽이기 위해서 왔다가 아니니까. 대련을. 하하, 완전히 발려버렸죠? 하하. 좋습니다. 요새 하죠. 검쓸 일도 없고 일만 하나 지루한 참여한데 대결이라 재밌겠군요. 얘기가 빨라서 좋네? 죽이지만 말자. 각오는 되셨는지요? 아니, 협박, 아니, 죽이기 싫으면 잘 피해봐라 하고 입으라. 잠깐만 있어봐. 세이브 좀 하게 해주라. 준비는, 각오는, 세이브. 좋았어. 이프리트의 출현. 마, 일단은 일반 공격에서, 결판 한번 넣어봅시다. 백이! 맞부딪히기. 아, 근데 맞부딪혀도 약한 화상을 입네요. 오케이, 알았어. 맞부딪히기 간다. 방어 자세. 하? 다시 한번 백이. 비검 간격 8. 필살기! 입력에는 자신이 있으니까. 결판 공격. 매우 화상 괜찮아요. 그리고 네 번째 턴이니까, 문제의 네 번째 턴이니까 야성의 감각을 못 쓰네요. 흡혈검 한번 해보죠. 흡혈검 연속 공격 헤이 죽었다. 아! 아니야, 한 번 더 흡혈검. 오케이, 방어 자세 뚫어. 렉 말고 렉은 됐고 뚫어라. 오케이, 약한 화상 회복. 애매하네요 이거. 이번에 방어 자세 연속 빼기 방어 자세. 그 다음에 아마 이번에 비검계 올 것 같아. 패턴은 단순한 것 같아요 얘는. 그러니까 검기를 씁시다. 염화여보? 저기요. 아니요, 안 봐요. 괜찮아. 안 보고 한다. 다시 고! 실황으로 저런 걸 공개해버리는 것도 약간은 미묘하고 <laughs> 방금 전에 그런 거였지만. 자, 다시 한번. 첫 턴은 공격의 주고받기일 거니까 원거리에서 검기를 씁시다. 그러면은 안 닿을 수 있겠지. 거봐! 거봐, 거봐! 이거는 오히려 그렇다기보다 검기 안정 아니야 이거? 라기보다 대놓고 검기만 쓰라고 한 거 아니야? 그치? 이 필승 패턴을 쓰라는 거잖아. 대놓고 이것만 쓰라는 거잖아 제작자가. 비검 간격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 필살의 네 번째 턴이니까 염화의 업보가 지금 나올 때가 아닌가? 야성의 감각? 아, 네, 죄송합니다. 다음 턴이 염화의 업보를 못 피하겠어. 그러면 정신 집중합시다. 예, 까짓거 뭐 다섯 번, 아니네?
한 더 그러면 까짓거 한 더. 아, 여섯 번째 턴인가? 다섯 번째 턴인가? 몇 번째 턴인지 모르겠지만 이걸 쓰네요. 젠장, 이걸 어떻게 깨버리고 싶은데. 마, 괜찮아. 큰 화상 괜찮아요. 마, 검기를 날립시다. 그럼 이제 한번 리셋됐겠죠? 검기 이번 턴에 방어. 오케이. 방어. 그 다음에 이번 턴에 비검 간격. 오케이. 패턴은 단순하네요. 하고 이번 턴에 아마 방어. 방어 오겠지? 방어니까 정신집중 한 턴하고 비검 간격이냐? 저기요? 백! 아니야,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오케이. 자, 여섯 가지 패턴이다. 오오오. 이번에 다섯 번째야. 비검 간격. 이번에 비검. 아, 이 다음 턴에 그럼 방어네요. 이번 턴에 방어하고 염화의 업보니까 이번 턴에 방어가 온다는 거지. 그러면은 모래 한번 뿌려주고. 패턴은 근데 50%라든가 그런 거 없이 단순해가지고. 아, 맞다. 화상 있었다. 자, 절체절명! 이번에 야성의 감각으로 영화의 업보를! 오. 에? 에? 가뿌라기 이겼다. 시공간 마법. 오, 승질나! 뭐야, 아까 그거 왜 와로 수하러지? 말도 안 돼, 내가 지금 폭발하겠다. 으아! 아, 분조장이 있습니다. 불같은 성격이죠. 우와! 아, 야마, 아, 또, 으아, 아? 우와, 우리 다 죽을 거야? 아, 와우. 깔끔한 정답. 괜찮을런지? 어차피 해골이 막지 않았다면 우리가 위험할 뻔했잖아. 오, 막시무스 이제 스피전술을 갖고 있다. 스마고 써? 콤보 기술. 벚꽃 축제를 익혔다? 있어! 돈도 꽤, oh yeah. 돈은 좀 필요해요. 강도지? <laughs> 우린 예전부터 이러는 건 어차피 포괄이고 안 전혀 잘못한 거잖아? 동감이다. 자, 나가자! 라고 했는데, 콤보 기술 벚꽃 축제라. 한번 볼까요? 오라오라오라오라. 포트시티가. <laughs> 스콜라. 동부관장 스콜라는 이미 숨이 끊어진 채로 난도질 당했다. 어라, 그러면은 이제 내가 다른 데로 모험을 떠나야 되는데 동부랑 이제 그 남부, 북부, 프로즌 그쪽 좀 왔다 갔다 좀 해봐야겠네요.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동부 수비대장이었던 라지코. K 왕국이니까 왕국이 다른 왕국이지. 그래, 그래. 왜 자꾸 사람들을 죽이냐고. 이게 다 막시무스 때문이야.
왜? 왜 내 탓을 해? 아, 이상해. 왜 내 탓이라 그래? 마음속으로 일단 돌아갑니다.